Rectangle을 다시 준이가 수정하면 돼요. 할 수 있어요. 잘했어요. Next page.
이거 뭐라 그래, 이거는? 크게.
이거랑 shape이 같은 거를 연결해버려.
응. 아니, 이거.
얘랑 shape이 같은 거 연결하래, 이렇게.
같은 거?
얘랑 같은 shape 이 중에서 하나 고르는 거예요. 오, 얘랑 같은 걸로 여기 4개 중에서 골라보세요. 얘랑 같은 거. 준이가 하고 싶은 대로, 순서는 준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. Wow.
했어.
Wow. 왜 이렇게 잘해, 준. How about this?
아니, 이거는,
It's the same. 얘랑 같은 거, shape 같은 거 찾아보세요. 아바이 shape 엄청 잘하네.
2, 3.
예, 여기서 골라야지, 여기 4개 중에.
내가 좀 골랐었는데.
아, 여기로 가면 안 되지. 얘랑 같은 거 여기 4개 중에서 골라.
같은 건데. 아빠.
얘랑 같은 거를 요 4개에서 고르는 거야.
오케이.
<laughs> 이 4개 중에서 고르는데 지금 여기로 갔잖아. 잘못된 거죠?
아빠 이런 거 이렇게 해주고 싶다.
준이야, 이것처럼, 이거 잘한 것처럼 얘랑 같은 모양 생긴 걸 요 4개 중에서 고르는 거야, 준이야.
오케이, 이거 같은 거다.
응, 또.
이거는 뭐 같은 거지? 이거? 같은 거다.
잘했어요. 얘는,
같은 거다.
잘했어요. 얘는,
같은 거다.
아니죠. 응, 잘했어요.
이렇게.